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신앙의 사람 다윗이 기다리면서 여호와를 구했더니 하나님이 웅덩이와 수렁에서 너무도 소름 끼치는 그런 환경에서 끌어올려 주셨다. 그래서 끌어올리실 뿐만 아니라 반석 위에 자기 발을 세우셨고 어, 다시는 어, 넘어지지 않도록 굳세게 세워주셔서 자기 입술에 새 노래를 담아주셨다. 이런 말씀을 고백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시간에는 좀 새 노래에 대해서 말씀을 좀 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한 성도에게는 찬송이 있습니다. 찬송은 그리스도인의 영적 무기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동시에 영적 싸움에 마귀를 이기는 무기가 됩니다. 찬송이 살아있는 교회는 은혜로운 교회고, 찬송이 늘 울려 퍼지는 가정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가정입니다. 영적 분위기가 어두움으로 꽉 어두움에 사로잡혀 있는 가정은 찬송이 없습니다. 불평과 소리, 원망하는 소리, 서로 싸우는 소리, 뭐 이런 소리 들리지만 적어도 성령의 역사하고 은혜의 빛이 비춰지는 가정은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요즘은 문명의 이기가 너무 좋아졌으니까 찬송만 틀어놓아도 마귀 역사 물러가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춰줄 줄로 믿습니다. 고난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가장 잊어버리기 쉬운 것이 찬송입니다. 고난당하면 기도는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기도가 생각이 나죠. 고난당하면 저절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음? 어떻게 하면 좋아요? 뭐 하면서 기도는 하게 돼 있어요. 환난 만나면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근데 찬송은 잊어버리죠. 찬송은 여유가 있을 때, 에, 에, 환경이 좋을 때 콧노래를 부를 상황에서나 나오는 게 찬송이지, 찬송이 어려움 만난데 무슨 찬송이 나오겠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벗어나온 다음에 찬송했어요? 옥중에 있을 때 찬송했어요? 옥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도했습니다. 옥중에 있을 때. 그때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지고 매인 것이 다 풀어지면서 닫혔던 간수의 마음까지 열려서 간수의 가족까지 다 구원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옥중에서 벗어난 다음, 기도 응답 받은 다음, 해 문제 해결 받은 다음 내 입술에 찬송이 있는 것은 당연하지만 내가 지금 고난 중에 있을 때는 찬송이, 찬송 부를 마음이 별로 없지만 그때 찬송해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면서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를 발견하세요. 그 사람에게 은혜 주신대요. 그러면 그 당시 예수, 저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세상에 감옥이 몇 개나 있었을까요? 적어도 수만 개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감옥에서 찬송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 볼 때. 감옥에서 찬송하는 일은 거의 없는 일인데 감옥에서 찬송 소리가 들리네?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던 하나님이 아니, 감옥에서 찬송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하나님이 주목하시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주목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사명의 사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에 발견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그냥 있을 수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다 찾고 풀어주시고 옥문 열어주시고, 그것이 도리어 감옥에 갇히는 그 사건이 도리어 빌립보 지역의 교회가 세워지는 전화위복의 역사로 하나님이 역사하시잖아요. 여러분, 대한민국이 왜 그렇게 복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 교회와 세계 교회가 다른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교회는 새벽 기도를 합니다. 새벽 예배를. 음. 세계 교회가 많지요. 선진국가에도 교회가 많고 교회 없는 나라가 거의 없을 정도죠. 그래도 새벽 기도해야 하는 나라는 우리 한국밖에 없어요. 물론 한국 교포들이 가서 세운 한인 교회들이 새벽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국 교회의 열정이 그 외국에 가는 사는 한인 교포들까지 퍼져서 그런 것이지, 원래 그 미국 교회나 영국 교회 같은 교회는 새벽 기도가 없어요. 물론 열심히 있는 목사님이 혼자 기도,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는 목사님들도 경건한 목사님이 있었다고 하지만 교회가 함께 모여서 새벽 기도회 예배를 드리는 열심히 있는 교회는 한국 교회밖에 없어요.
그러니 만물이 고요히 잠든 시간, 새벽에 주여 우리나라를 도와주소서, 우리나라에게 복을 주옵소서, 주여 우리 집안에 복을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여 저를 하나님 복 주시옵소서, 이렇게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귀가 열리겠어요, 안 열리겠어요? 귀가 번쩍 띄우는 거지. 아, 예를 들었다면 다른 데는 기도를 안 하는데 동방의 어떤 조그만 나라 대한민국 남한에서 교인들이 하나님을 찾거든. <laughs> 또 시간만 있으면 또 예배 시간에 찬송을 부르고 또 기도하고 그러거든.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하나님을 찾는 백성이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해 주시겠다 했는데 하나님이 가난에서 구원해 주시고 무지에서 구원해 주시고 미신에서 구원해 주시고 가난의 문제 어려움에서 우리나라를 구원해 주신 거 아닙니까? 아니, 세계 모든 교회가 동시에 기도하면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돌아가면서 응답해 줄 수밖에 없을 텐데 하나님이 대한민국만 기도를 하고 있네. 대한민국 성도들만, 다른 데는 다 잠자고 있는데, 그러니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주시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이거 한 오륙십만 년 만에 이렇게 발전한 나라는 세계 역사에 없어요. 우리나라가 지정학적으로 진짜 발전할 수가 없는 나라야. 다 강대국에 잘 쌓여있고 지하자원, 부존자원도 없고 뭐, 뭐 우리가 어떻게 잘 살 수가 있느냐고요. 어떻게 민주화가 될 수 있었느냐고요. 그 악랄한 북한이 위에 있고 그 위에는 중공이 있고 그 위에는 저, 저 소련이 있는데 참 은총입니다. 은총. 은총이로다. 하나님의 은총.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허투루 듣는 분이 아니라고. 우리 대한민국의 일 세대 교인들을 앞서간 우리 교인들에게 우리 다 고마워해야 합니다. 우리 어머니 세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아버지 세대 이런 분들이 그런 기독교인들이 다 고마운 거예요. 어, 그렇게 생활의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십일조하고 성전 짓겠다면 그냥 산에 가서 나무 짓거다 바치고 벽돌 짓고 그렇게 헌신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새벽마다 가서 눈물로 부르짖고 찬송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해보지 않을 수가 없지. 음. 믿습니까? 음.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죠. 믿습니까? 여러분, 어려울 때 기도만 생각하지 마시고 찬양을 생각하세요. 찬양해야 악한 영이 물러갑니다. 어두움이 물러갑니다. 영적 싸움이에요. 우리가 눈에 안 보이지만 영적 싸움을 우리는 늘 싸우는 겁니다. 어두움의 세력이 막 가족 식구들에게 막 들어오고 가정에 들어오고 사업장에. 그러니까 찬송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이 유다 왕으로 있을 때 역대상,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여호사밧이 군대를 데리고 나갔는데, 싸우러 나갔는데 저쪽은 얼마나 많은지 모압과 연합군이 덤벼. 여러 나라가 연합해서 싸우러 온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애는 뵀는데 낳을 힘이 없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아주 솔직하게 여호사밧 왕이. 저들은 우리를 죽이러 해하려 오는데 우리는 저들을 대적할 힘이 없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것이 뭐죠? 찬양대를 만들었어. 역대하 좀 띄워주세요. 준비하라고 한 말씀. 다 같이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아, 연합군이니까 얼굴이 다 연합군이니까 서로 얼굴을 아는 그런 상태가 아니죠. 그러니까 저들의 눈을 복, 하나님이 복병이 천사를 두었다. 저들의 눈을 다 어둡게 해가지고 연합군끼리 서로 찌르고 칼로 죽이고 하게 만들었대요. 그래서 여호사밧과 유다 군대는 해함을 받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대요. 찬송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찬송했더니 그냥 이스라, 유다는 수고도 안 하고 찬송만 했는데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대요. 이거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오늘날도 여러분 찬송하세요. 찬송, 찬송하세요. 찬송 틀어놓으시고 찬송하시고. 찬송하면 우리 마음에 빛이 온다. 가정에 빛이 오고 기쁨이 오고 두려움이 물러가고 할렐루야, 불신이 사라지고 그런 역사가 나타난다고요. 찬송이 회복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나라가요, 일제 삼십육 년에 식민지 국가로 일제 강점을 당했을 때 희망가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희망가. 사각 못 쓰고 시커먼 사각 못 쓰고 시커먼 옷 입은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희망가를 부르는데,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우리 할 일이 무엇인가, 부귀와 영화가 꿈 같으니 이러면서 일장의 춘몽기로 다 허사래. 아니, 그게 희망가요, 허사가요? 제목은 희망가로 붙여놓고 정신은 다 죽이는 허사가야. 내가 한번 가사 불러볼게요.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족할까? 푸른 하늘 밝은 달 아래 곰곰이 생각하니 세상 만사가 봄 춘몽 중에 또다시 꿈 같도다. 봄에 개꿈 같대. 세상 만사가. 노래가 나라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정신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거예요. 젊은이들이 모이기만 하면 우리의 희망이 무엇인고 헛되더라. 그래서니 우리나라의 사상가이면서 훌륭한 신앙인이었던 남궁옥 선생님이 안 되겠다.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정신을 살려야 되겠다. 그리고 지은 찬송이, 그분은 신실한 장로님이니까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찬송을 불러서 한국교회가 부르게 하고 교회 앞마당에 다 무궁화를 심게 하고 교회마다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나 어렸을 때 많이 불렀어요. 오백팔십 장인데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볼까? 반주자 없나? 네. 오백팔십 장이 맞을 거예요. 옛날 부른 분들은 옛날 생각 해가면서 불러보자고. 이게 이 찬송을 지어 부르게 했다고요. 이게, 이게 천구백칠 년에 작사한 거예요. 근데 이 찬송을 막 불러가지고 국민이 자꾸 계몽되니까 일본 정부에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이걸 금지곡으로 했어요. 대한민국 사람들 정신을 죽여야 되는데 막 일하러 가자고 그러고 막 살아나니까 <laughs> 일본에서 이걸 금지곡으로 했을 정도로 이게 우리에게 정신적으로 우리를 살리는 찬송이라고. 다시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에 일꾼을 부르되 곧 이날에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 절까지 부르고 싶은데 네, 두 시에 항상 예배 마친다고 약속해놔서 좀 줄일게. 절제를 할게요. 이게 막 국민 계몽을 하면서 교회라도 에? 우리 희망이 무엇이냐, 춘몽의 허사로다, 이런 이런 노래 부르지 않고 우리라도 일하러 가자, 하나님 명령 받았지 않느냐 그러면서 나라 사랑하고. 그러니까 일본에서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못 부르게 금지곡으로 선언했다고요.
그만큼 노래는 나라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심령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가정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게 노래예요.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이 사람의 정신을 죽이고 살립니다. 그러니 여러분, 찬송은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찬송을 좀 많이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뒤 좌우 다 막혀있는 곳이 웅덩이에요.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 앞뒤 좌우가 다 막혔는데 어디는 열려 있어요? 하늘문은 열려 있어. 하늘문은 닫힌 적이 없어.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소낙비, 그런 복음 찬송 있죠? 나 거기만 알아. 다른 잘 몰라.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소낙비 내리네 와 이렇게 나와. 다니엘도 다 문이 닫혔어요. 기도하면 이제 죽어. 사자굴 속에 들어가. 그래도 창문을 열어놨어. 하나님을 향한 창문은. 그러니까 다니엘을 누가 해할 수가 없었어요. 다니엘을 해하고자 했던 원수들이 다 사자굴 속에 들어가 사자밥 됐어. 하늘을 향하여 문을 열어놓으면 길이 있습니다. 앞뒤 좌우에 길이 없다고, 나는 웅덩이에 갇혔다고, 톡 안에 든 쥐가 됐다고 걱정하지 마. 하늘 문을 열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거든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 하나님은 늘 우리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는데 거기까지 닫아놓고 사는 사람이 있어. 거기는 안 닫혔는데 닫힌 줄 알고 있어. 주께서 문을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문을 열어놓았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정석희 장로님 사는 동네에서 조금 가면 소록도가 있죠. 여수와 고흥 앞바다 쪽에 있는 조그만 섬이죠. 거기 지금 아직 저, 저 다리는 안 놔 있지? 놔져 있어? 소록도까지 배 타고 자동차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야, 좋네. 올 여름에 휴가 받으면 거기 한번 갔다. 아니, 한 번도 못 갔어요. 근데 목사님들 가운데 거기 다녀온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소록도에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 거의 뭐 옛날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가 이제 나병 환자들을 수용하던 곳입니다. 그 인생의 제일 막장에 갈 곳이 없어서 사람들에게 버림받아서 들어오는 곳이 그 소록도거든요. 그 사람들이 그런데요.
진짜 제일 인생의 막장이 가족들에게조차 버림받고 인생의 끝에 서 있는 사람들이 온 곳이 소록도다. 가족 가운데 암병 걸렸다면 온 가족이 다 덤벼가지고 막 병원도 갔다 오고 막 운병도 오고 그러는데 나병 걸렸다 그러면 가족들이 다 들어간다. 정부에서도 격리시키고 그래가지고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고 코가 떨어져 나가고 술로 살고. 네, 소록도의 교회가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물론 사랑의 원자탄의 주인공이었던 손양원 목사님도 가서 목회를 하셨죠. 근데 그 교회가 그렇게 부흥되는 거예요. 인생의 처절한 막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여러분 그 사람들이 예수 영접하려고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안 하지. 막 마음이 강팍할 대로 강팍해지고 막 하나님을 원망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가족을 원망하고 그냥 막 응어리가 막 져 있는 상태라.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면 그 강팍한 마음들이 깨지고 문이 마음이 열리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진짜 목, 목이 가른 사람이 물을 막 벌컥벌컥 들이마시던 하나님의 은혜를 마시는 겁니다. 아, 그리고 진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지요. 그 아는 목사님들이 그 소록도를 갔대요. 갔더니 한 열 분 정도가 갔는데 손도 거의 손가락이 거의 다 없어지고 눈도 한쪽이 이제 뭐 눈 아래에 거의 뭐 없고, 그다음에 한쪽 눈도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더래. 그런 눈알은 잘 보이지도 않고, 야, 오늘 장로님이 예, 안내를 하더래요. 그러면서 소록도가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목사님들, 예, 가장 버림받은 인생들이 사는, 소망이 없는 인생들이 사는 곳입니다. 이곳에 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분들은 저 육지에 있는 어떤 사람보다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삽니다. 그런데도 예수, 교회 다니다가도 자기 모습을 보고 너무 속이 상해서 또다시 술을 먹고 교회 나오다가도 여러 번 쓰러진다는 거예요. 응? 자기 현실이 너무 참담하고 흉, 몰골이 너무 흉측하고 그러니까. 그런데 이 섬에만 갔다 오면 사람들이 다 변한대요. 소록도 사는 사람들이 이 섬에만 갔다 오면 다 변합니다. 완전히 사람이 달라져요.
그게 무슨 섬이냐? 찌라도라고 있습니다. 찌라도. 찌라도. 목사님들 꼭 찌라도 가보세요. 거기 갔다 오면 다 변화됩니다. 그러더래. 그러니까 목사님들 얼마나 궁금하겠습니까? 아, 찌라도? 못 들어본 섬인데? 아, 소록도 옆에 찌라도 가야 돼. 하여튼 여기 문둥병 음, 음, 환자였던 그리스도인들이 그 찌라도만 갔다 오면 완전히 사람이 달라져 버려요. 가고 싶으세요? 한번 찾아가고 싶으세요? 그러더래. 그렇죠. 가고 싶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소 적어줄 테니까 좀 메모하세요. 그래서 그러더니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딱 주소라고 주더래. <laughs> 한번 읽어봐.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내 몸이 다 몸뚱아리가 썩어가더라도 그 말이요. 어? 내 눈이 안 보이고 코가 떨어져 나가고 손가락이 떨어져 나갈지라도 찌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습니다. 이 경지에 들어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상황에도 감사하며 찬송하며 산대. 그 찌라도를 갔다 오셔야 된대. 목사님들 찌라도 다녀오셨습니까? 하고 묻더래. 다니엘서 삼 장에도 찌라도가 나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다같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맹렬히 타는 풀무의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는 우상 앞에 절하지 않습니다. <laughs> 뭐 이유가 있어야 하나님 섬기는 게 아니라 그것이 내가 기도한 것이 응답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섬기며 살겠습니다. 어. 그리고 찬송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여러분 찌라도 다 다녀오세요? 찌라도 신앙 가지고 삽시다. 찌라도, 찌라도. 기도하겠습니다.